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막무가내 시어머니에게 신나게 독설을 퍼붓고 남편에게 오히려 칭찬을 받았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십 대 중반 일찍 결혼했고 나이는 삼십 대 초반입니다. 친정에는 말하지 못하고 지인들에게 시댁에 대한 하소연을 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 여기에 제 마음을 털어놓으려고 컴퓨터 앞에 앉아 글을 적고 있습니다. 판에서 시댁 얘기했다가 베스트가 된 적이 두 번 있어요. 판에서도 많은 분들이 위로해 주셔서 마음이 좀 가라앉았었는데 정작 일은 반복이 되고 끝이 보이지 않으니 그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저를 힘들게 하던 사람들 모두 무릎 꿇게 되어서 차분한 마음으로 글을 적어봅니다. 저와 남편은 연애 이 년 만에 혼전 임신으로 결혼했습니다. 자랑이라 생각한 적은 없어요. 하지만 저희가 아이가 생긴 것에 대해 무책임한 행동을 한 것도 아니라서 부끄럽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아이가 생겼다는 것을 알고 남편과 저는 너나 할 것 없이 축복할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곧바로 결혼 준비에 들어갔고요. 임신 십이 주쯤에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남편과 저는 나이가 어리지만 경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이왕 이렇게 된 거 너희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것은 잘 생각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상견례 때에도 양가 부모님 서로 축하하시며 좋은 분위기였습니다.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 강요를 시작하시더라고요. 저에게 직접 말씀하시지는 않았어요. 처음에는 남편을 통해 제가 안부 전화를 하지 않아 서운하다는 뜻을 전하셨습니다. 남편을 꽤나 닥달했다고 해요. 저는 성격상 시댁 식구들이 낯설기도 했고 용건이 있으면 전화를 드리는 정도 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시댁이라고 해서 괜히 멀리하거나 그럴 마음도 없었고요. 관계에 상관없이 용건이 있는 사람이 전화를 하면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가 자주 찾아뵙지 않는 것을 가지고도 남편에게 뭐라 하셨습니다. 저는 결혼 전부터 시댁의 점수를 따기 위해 어떤 예쁨 받을 짓을 해야겠다는 생각 자체도 하지 않았어요. 제가 유난을 떨며 잘하려고 하면 우습게 보일 것 같아 겁이 나기도 했는데 시어머니가 이런 식으로 나오니 더 겁이 났습니다. 직장 다니는 모든 분들이 저랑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퇴근하면 얼른 집에 들어가 밥 먹고 쉬고 싶은 마음뿐인데 예비 시어머니께 전화를 해서 억지로 신나는 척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결혼 비용도 누가 더 많이 하는 것 없이 공평하게 했어요. 모은 돈은 남편이 저에 비해 두 배 정도 되었고 시댁에서 천만 원 정도 지원해 주셨는데 저희 쪽에서는 제가 모은 돈과 저희 부모님이 지원해 주신 돈을 합쳐 남편이 해오는 돈을 맞췄습니다.
결혼 후에 시댁에서는 바라는 것만 많았고 친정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주시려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시댁만 신경을 쓰고 처가에는 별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아이가 태어나고 저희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한동안 출퇴근을 하듯이 육아를 도와주셨습니다. 저희 엄마에게 수고비 명목으로 돈을 드리려고 했지만 엄마는 극구 사양을 해서 못 드렸어요. 저희 남편은 양심이 없는 것인지 처가에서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엄마에게 고맙다는 말 한 번 한 적이 없습니다. 육아에 도움을 주러 온 저희 엄마를 불편해했어요. 쓰다 보니 열받네요, 진짜. 결혼식을 하고 신행 다녀와서 얼마 안 있다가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처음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임신 팔 개월이었어요. 남편은 저에게 미리 말이나 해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에게 말해주지도 않고 시어머니와 함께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당황했죠. 손님이 오는 것을 알았더라면 집 정리라도 좀 해놓았을 텐데 그럴 수도 없었으니까요. 시어머니는 그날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계셨습니다. 저녁 여덟 시가 넘은 시간이었는데 남편이 퇴근하면 함께 저녁을 먹으려고 저녁을 차리고 있는 중에 남편이 시어머니와 함께 집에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식사 전이면 함께 식사하시자고 시어머니께 말씀드렸는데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여러 번 물어봤더니 짜증스럽다는 말투로 먹었다 이러셨습니다. 그럼 과일이라도 깎아드릴까요? 하고 물었더니 또 대답을 안 하셨어요. 또 여러 번 묻고 나서야 한번 깎아와 보든가 이러면서 성질을 내시더군요. 묻는 말에 대답 안 하는 거 얼마나 짜증나는 일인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너무 짜증이 났지만 어른이니 짜증을 낼 수도 없고 해서 저는 꾹 참고 과일을 깎아서 시어머니께 드렸습니다. 제가 드린 과일은 쳐다도 안 보고 계시다가 저에게 신경질을 내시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 과일을 가져다 드리고 저희는 식탁에 앉아 밥을 먹고 있었는데 어딜 어른이 왔는데 밥을 먹냐고 화를 내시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황당했어요. 퇴근해서 집에 오면 밥을 먹는 게 당연한 것 아닌가요? 밥 먹는 시간에 오신 분이 오히려 미안하게 생각해야 할 일이 아닌가요? 남편이 가만히 있는데 제가 나서서 시어머니에게 따지기도 뭐해서 그냥 있었습니다. 밥도 못 먹고 멀뚱멀뚱 식탁에 앉아 있는데 시어머니는 가시겠다고 하시더니 대성통곡을 하시더라고요. 세상을 잃은 사람처럼 땅을 치며 동네가 떠나가라 우시는데 남편은 놀란 표정으로 시어머니를 달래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됐다고 하시며 가시겠다고 나가셨고 남편은 시어머니를 따라 나가서 모셔다 드리고 왔어요. 혼자 밥을 먹을 수 없어서 남편이 들어오기를 기다렸는데 남편이 들어온 시간이 열 시가 넘어서였습니다.
남편은 들어오더니 저에게 뭐라 하더라고요. 제가 잘못한 것이 뭐냐면 시어머니가 오셨을 때 식사를 하셨다고 했어도 함께 식사하자고 계속적으로 말을 안 했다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그래서 화가 난 것이라더군요. 이게 뭔 소린지 정말 도통 이해가 가질 않아서 그, 그게 그렇게 대성통곡을 할 정도로 잘못한 것이냐고 남편에게 물었더니 남편은 저에게 성질을 내면서 나도 몰라 이러더라고요. 이런 비상식적인 잣대를 들이대서 시어머니는 저를 미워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저에 대해 이런 것이 불만이라고 남편에게 말했고 남편은 저에게 시어머니의 말을 전하면서 잘하라고 했습니다. 황당하기도 해서 저는 오빠가 친정에 그렇게 하면 나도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할게 이렇게 말했는데 이런 식의 대화가 오가면서 남편과 말다툼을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자꾸 말다툼을 하게 되니 서로 감정이 상하고 점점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남편은 술을 먹고 들어오는 날이 많았고 아기를 간신히 재워놓았는데 남편이 들어와서 아이를 깨워놓으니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어느 날 정말 못 살겠다고 남편에게 얘기하며 대판 싸웠는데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바로 고자질을 했어요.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그랬답니다. 저는 돈 벌어오는 남편을 마음 편하게 해주는 법이 없는 애라고요. 그걸 또 그대로 전달하는 남편은 생각이 있는 건가 싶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나도 직장생활 꽤나 한 사람인데 모르겠냐고 술자리는 사회생활의 연장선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술을 좋아해서 갖다 붙인 이론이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 말이 틀렸다고 하며 말다툼을 했어요. 그 후부터 남편은 저에게 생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한 음식을 가지고 짜다 맵다 싱겁다 이런 식으로 생트집을 잡길래 맛없으면 먹지 말고 직접 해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딴 식으로 생트집을 잡는 것을 보면 어떻게 그렇게 어머님과 닮았는지 모르겠다고 비꼬기도 했죠. 그러다가 대판 싸우기도 하고 그랬어요. 아이 낳고 조리원에서 퇴원한 후에 남편과 자주 싸웠습니다. 남편과 서로 감정이 안 좋은 상태이니 아이 낳고 어디가 아프다는 소리조차도 못했어요. 이런 얘기 남편에게 하지 누구에게 하나요? 게다가 육아에 도움 주기 위해 와 계신 저희 엄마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정상 아닌가요? 남편은 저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아서인지 저희 엄마 앞에서도 뚱해 있더라고요. 우리 아이 때문에 와서 고생하시는 우리 엄마에게 그런 태도를 보이면 안 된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말해봤자 싸움만 된다는 걸 알기에 남편에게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이 낳고 딱 한 번 허리가 아프다고 얘기했어요. 남편은 저에게 참 냉정하게 말하더라고요. 다른 산모들은 금세 회복하고 복직하던데 왜 너는 아프다고 하는지 모르겠다 하길래 그 후로 아프다는 소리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혼하고 돈 관리는 남편이 했어요. 남편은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에게 매달 오십만 원씩 드렸어요. 결혼 전에 남편과 얘기할 때 결혼하고 나면 우리 부모님께도 같은 금액의 용돈을 드리기로 했었습니다. 제가 아이 때문에 혹시 일을 그만두게 되는 일이 생기더라도 자기가 양가에 같은 금액의 돈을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회사를 그만둔 후로 남편은 시어머니에게만 돈을 드렸습니다. 남편에게 따졌더니 제가 일을 다시 시작하면 친정에도 돈을 드리겠다 말했던 것이라고 말을 바꾸더군요. 시어머니도 사람 참 힘들게 하는 성격이지만 남편도 이런 식이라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시동생은 저만 보면 자기 엄마에게 잘하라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저는 그런 소리를 듣다 못해 시동생에게 도련님이 우리 부모님에게 잘하면 나도 잘하겠다고 했고 형에게는 기대할 수도 없다고 은근히 제 마음을 표현했어요. 언젠가부터 제가 시어머니에게 잘하라는 말을 시동생은 남편에게 하는 것 같았습니다. 지난 십일월에 대박 사건이 있었어요. 제가 아이를 낳고 허리가 좀 안 좋아졌거든요. 날이 추워지면 허리가 더 안 좋아진다는 사실을 시댁 식구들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장에 대한 얘기를 저에게 안 하시나 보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시월부터 남편은 한동안 회사에서 무지하게 바빴어요. 자기가 집에서 혼자 주말 동안 편하게 있고 싶다고 하며 저보고 친정에 가 있으면 안 되겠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 쉬라 하고 친정에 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혼자 집에서 있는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더군요. 시동생이 남편에게 전화로 쌍욕을 했다고 합니다. 김장하는데 안 왔다고요? 고생하는 엄마도 안 보이냐고 하면서 남편에게 시동생이 온갖 쌍욕을 했대요. 남편도 시동생에게 소리 지르며 싸우다가 끊었는데 시동생은 남편에게 문자로까지 욕을 했답니다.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해서 시동생이 이런 행동을 하더라 했더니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또 화를 내며 쌍욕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뿐인 며느리가 김장에 전화도 한 통 없었다고 하며 남편에게도 너도 똑같은 놈이라며 심하게 욕을 했나 봐요. 그러고 나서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를 해서 소리를 지르며 욕을 하셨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고 있었고 시어머니가 갑자기 전화해서 저에게 소리 지르고 욕을 하길래 저도 같이 소리 지르고 싸웠어요. 이젠 나도 안 참고 살 것이라고 소리 지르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일요일 오후에 집에 갔는데 남편이 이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남편이 이제 자기네 식구들 못 맞춰주겠다고 하면서 안 보고 살겠다 했습니다. 본인 엄마가 바뀌어야 하는데 엄마는 바뀔 사람이 아니니 연 끊고 사는 수밖에 없다더니 저를 단속하더군요. 자기 말대로 하라면서 저보고 시어머니에게 연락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의 말이 참 허탈하게 들리더라고요.
남편과 심하게 싸울 때는 그렇게 제 말을 못 알아듣더니 이제 와서 자기에게 뭐라 했다고 이러는 남편이 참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저를 위로한다고 한 말이 자기 엄마는 자기가 어떤 여자를 데리고 왔더라도 이랬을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일단 남편의 말을 따라주었죠. 저희가 먼저 연락도 하지 않고 찾아뵙지도 않으니 시어머니는 저에게 몇 번 전화를 해서 잘해주는 척을 하더라고요. 연말과 신년에도 저희는 시어머니께 전화도 하지 않고 가지도 않았습니다. 시아버지께 전화 한 통만 했어요. 일월 초에 시어머니가 전화를 했을 때 일월 일일에 시댁에 왔어야지 왜 안 왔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이 가지 말자고 해서 못 갔다고 말씀드렸죠. 시어머니는 남편이 그렇게 말하더라도 여자가 가자고 해야지 그냥 넋놓고 있었냐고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땡땡 아빠가 어머님한테 한 번이라도 연락하면 이혼이라고 하는데 어쩌겠어요. 지금 어머님이랑 통화한 것도 땡땡 아빠가 알면 저 큰일 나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어머니, 어머니 때문에 땡땡 아빠랑 너무 많이 싸워서 사실은 저도 어머니를 안 보고 싶어요. 어머니랑 성격이 똑같아서 싸가지 더럽게 없는 도련님이 어머니 모시고 살 테니 저희는 없는 자식이라고 생각하세요. 어머니랑 통화하는 거 알면 땡땡 아빠 난리 나니까 이제 저한테 전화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안 보고 사는 게 말이 되냐 하시길래 장례식에는 뵙지 않겠냐 말하고 전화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남편이 퇴근해서 들어왔는데 시어머니와 제가 통화한 내용을 이미 알고 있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저와 전화통화를 한 후에 남편에게 전화해서 화를 내려고 했는데 남편이 제가 한 말이 전부 옳다고 동생이랑 평생 행복하게 사시라고 했답니다. 남편 말을 듣고 시원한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왜 진작에 남편이 이러지 못했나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남편이 이기적인 것 같아 화가 나기도 하고요. 남편과 한동안 싸우면서 감정이 많이 상해서 남편을 감싸주고 싶은 마음도 안 드네요. 암튼 시어머니와는 평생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안 보고 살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그 후로도 시어머니 전화가 두 번 더 왔는데 어머니가 오죽 못됐으면 장남이 어머니를 버리겠다고 하겠냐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너무 시원했네요. 암튼 시댁과 한동안은 연 끊고 지내게 되어 너무 좋아요. 무슨 일 있으면 후기 보내겠습니다. 제 글 읽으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어머니 같은 성격은 누구도 못 맞춰주는 성격인 것 같네요. 남편이 시어머니와 등 돌린 것은 어쩌면 모두를 위해서 잘된 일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마음 편히 사시길 바랄게요.